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주인공 오초희 양. 아우, 아름답습니다. 박수 한 번씩. 아우, 너무 이쁜 여자예요. 이쁜 처자. 이제 뭐 티걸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이제 그 이수민 씨 등등 이제 많은 그 섹시스타 미녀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분도 이제 원조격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또 다음으로 넘어가고요. 예. 자, 저는 눈빛이, 아, 우유주사 중독료. 아, 나는, 아니, 너무 무섭게 나오네. 근데, <laughs> 눈이, 잠깐, 눈만 잠깐 봐볼게요. 눈만 잠깐 봐보겠습니다. 눈이 너무 <laughs> 무섭게 나왔어. 예, 너무, 좀 무섭게 나왔어요. 눈 좀 예쁘게 떠주세요. 예. 저게, 아, 이게 그 오초희 씨를 어떻게 본다면 이 자리까지 있게 한, 이 대한민국 사람이고요. 이 자리까지 있게 한 그런 움짤이 아닌가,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, 뭐죠? 저거 오일이라고 하나요? 이제 태닝할 때 좀 바르는 건가요? 아니다, 이제 선크림인가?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간에, 바르고 계시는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, 글쎄, 이거는 무슨 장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뒤에 분은 누구지? 뒤에 분은 누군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울면서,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나 오초인데. 약간 그런 느낌. 시련의 아픔이 있었나요? <laughs> 예, 굉장히 뭐 슬퍼 보이시네요. 자, 지금은 이제 갑자기, 아, 이건 그냥 헬스장 편이 아니었나 싶고요. 예, 잠시 뭐 없애죠. 예, 좀 잠시 후에 또 태극기, 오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제 미국 국기를 쓰다가 그 한국 사람이니까, 예, 그런 말씀드리고요. 근데 저렇게 약간 의상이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게 트레이닝 어떻게 본다면 이제 그 운동 피트니스 복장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약간 그 뭐라고 말씀드릴까요? 되게 뭐 좀 야해 보이거나 좀 너무 그 섹시하게 좀 보일 수 있기는 해요. 저 의상이. 좀 글쎄 잘 모르겠어요. 저게 이제 조금만 더 길면은 이제 민소매인데, 저게 이제 배때기를 좀 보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뭔가 조금 더 굉장히 좀, 남들이 봤을 때 좀 야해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저 내용도 제가 알기로, 어, 막, 아, 무슨 운동할 때 저렇게 벗어 제끼면서 운동해. 막 저기 계신 분들이, 그렇게 얘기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표정이 얄미운데 예뻐. 아, 이게 어쩔 수 없는 이제 남자의 눈이 아닌가 싶습니다. 표정이 굉장히 얄밉게 쳐다보는데, 제 눈엔 굉장히 예쁘게 보이네요. 예.
자, 핸드폰을 바꾸서, 아, excuse me. 안녕하세요. 오초희예요. 반갑습니다. 그런 느낌. 예. 핸드폰을 보고서. 자, 그리고 이건 뭐 갑자기 좀 부르면서 이것 좀 하고 저것 좀 하고 저것 좀 해. 어? 나 운동하고 있잖아. 약간 나 운동하고 있잖아. 이것 좀 하고 저것 좀 하고 저것 좀 해. 그런 느낌. 또 넘어가 보고요. 예. 잠깐, 나 눌렀는데 안 넘어갔나요? 아, 이 비슷한 게 있는 거군요. 비슷한 게. 난 눌렀어요. 예. 자, 그 학생인데, 이거, 잠깐만요. 이거 좀, 행동이, 좀 강한 거 아니에요? 예. 아, 근데, 아, 맞다. 저 학생이, 자녀로 나올 거예요. 아마 자녀. 처음 본 학생, 아니, 선생님이 제자한테 저렇게 해도 안 되는 건데, <laughs> 요즘에는, 아들입니다. 예, 오초희 씨 아들로 아마 출연하는 걸 거예요. 예. 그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그래서 뭔가 떨어뜨렸나요? 예, 뭔가 이제, 아니, 쳐다보고 있어요. 저 눈빛, 얄밉게 쳐다보면서 약간 째려보는 것 같은데, 예뻐요. 예, 초희 양의 매력적인 눈빛이 아닌가 싶어요. 요즘에 뭐 하시는지 좀 궁금한데, 아우, 좀 늦게, 늦게, 어우, 늦게 와서, <laughs> 늦게 좀 등장했습니다. 요쪽도 태극기. <laughs> 요쪽도, 양쪽 쌍태극기! 태극기 준비 다 해놨어. 태극기 준비 잘 해놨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약간 이제 자리에서 좀 일어나시는 모습으로다가 보이는데, 근데 오초희 씨가 롤러코스터에서 좀 의상이 조금 너무 섹시 의상만 입고 나오시는 게 아닌가. 좀 다른 분들, 근데 장도연 씨도 롤러코스터 나왔을 때 좀 비슷하게 입으신 적이 있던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의상이 비슷한 게 아니라, 노출 수위가 좀 비슷하신 적이 있던 것 같긴 합니다. 예. 아, 왜 이쪽에 가 있어? 아, 깜짝 놀랐네. 왜 저쪽에 가 있어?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, 태극기를 옮겨놨는데, 왜 갑자기 저쪽으로 가 있는 거야? 내가 힘들게 옮겨놨는데, 남자 얼굴 딱 가려주면서, 예, 아름답게 보이는 건 어쩔 수 없고요. 대화를 나누다가 이제 약간 소개팅 편인가요? 예, 아, 남자가 자켓까지 딱 들어주고 입혀줍니다. 예, 자켓을. 젠틀남이에요. 예, 나도 나중에 오철 씨 만나면 저거 꼭 해줄 거예요. 자켓 이렇게 씌워드리고 자켓 들어드리고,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
자, 또 이쪽으로 가 있어요. 아우, 좀 자리 좀 옮기지 마세요. 예, 로고가 왜 자꾸 움직여? 이거 움직이는 거 너무 힘듭니다. 예, 그런 말씀드리고요. 근데 저게 내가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저게 상대 남자분이 아니라 제3자가 쳐다보는 거거든요. 제3자가 쳐다보는 시각인데 저게 제가 알기로 여성분들이 많이 볼 텐데, 나와 계신 분들이, 이런 여자 있잖아요. 이런 여자. 예, 봐보면 나와. 아예 없어졌어요. 조금 있다가, 예, 한 번 더 나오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얼굴이 나올 거예요. 여성분 얼굴이 이쪽에. 이쪽에 여성분 얼굴이 나올 겁니다. 예. 지금 나올 거예요, 이제. 이런 분이 보는 거거든요. 내가 알기로. 근데 시선이 좀 이상한 데 자꾸 가 있어요. 예. 그런 말씀드리고. 자, 삐빅. 아우, 자동차, 외제차 끌고 다니는 로망인가요? 예, 좋은 차 딱 끌고 다니는. <laughs> 아, 부럽네. 좋은 차 타고 다니나 봐. 아, 하긴 그러니까 뭐 오초희 씨도 만날 수 있겠지. <laughs> 아이, 참 부러워. 아, 벌써 끝나. 아니, 잠깐만. 너무, 너무 일찍 끝난 거 아니에요? 예. 아, 이거 이렇게 너무 일찍 끝나면 안 되는데요. 예. 너무 일찍 끝난 그런 느낌 좀 듭니다. 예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, 어유, 잠깐만요. 어유, 태극기, 태극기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고맙습니다. 예.